조태훈, 정의경 득점!
어허허.
김락찬 돌파! 바운드 슛!
어허. 김...
김락찬,
이한솔 붙어줬죠?
자 돌파! 바운드 슛! 없어요. 네 명입니다.
그렇죠. 빠른 패스가 필요한 두산이에요.
윙이에요. 이한솔 바운드 슛!
이한솔!
김민규가 정의경, 반대편 김현빈 돌파 득점!
어.
정수영에게 김락찬 돌파 바운드 슛! 김현빈, 정의경 돌면서 심재복, 정수영 던집니다.
어. 아, 맞고 들어갔어요.
맞고 들어갑니다. 돌파, 아 뒤로 볼 빠지면서 두산볼입니다.
김민규.
어 김민규 본인이 마무리 짓습니다.
아오.
자 빠르게 가는 두산 윙 바운드 슛!
임경완 들어갔어요. 반대쪽 김태훈, 조태훈이 임경완에게 마무리.
윙으로 임경완 득점! 김하영 선수와 김태규 선수를 함께 보는 듯한 느낌.
혼합, 그, 혼합을 해놓은 느낌이죠.
자 윙슛 이한솔!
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심재복, 김락찬 열렸습니다. 바운드 슛! 오늘 이 두산의 백 포지션 선수들도 호흡이 좋습니다. 스카이 정의경 쪽으로 파고듭니다.
가요. 잡고 연결을 시켜주면서 들어가겠죠.
김현빈, 정의경 롱슛 들어갔어요.
앞으로
심재복 슈팅 페인트 정수영, 정, 정진호 열렸습니다.
연결됐죠.
정진호의 득점. 조태훈, 자 열렸습니다.
김민규 와쇼.
정진호, 박영준 돌파 득점! 김진호, 김현빈 던집니다. 바운드 슛!
어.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인천도시공사와 두산의 대결. 두산이 십오 대 구로 앞서면서 전반이 끝났습니다. 김현빈 스핀 무브, 정의경, 자 윙까지 조태훈 윙 득점.
정의경이 조태훈에게 조태훈 마무리.
패시브 정수영 돌면서 뒤로 김락찬, 정진호 바운드 슛!
연결됐죠.
박영준, 김락찬, 자 직접 어 득점!
이더라도 또 동료 선수를 믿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충분히 느껴집니다.
이한솔 득점! 정수영 열렸습니다.
반대쪽.
윙으로 바운드 슛! 다시 김현빈에게 정의경, 김현빈 던집니다. 득점!
오!
오! 자 순간적으로 운영을 하고 변칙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이거를 빼냈고 이한솔 바운드 슛!
이한솔 마무리입니다.
네, 김락찬, 박영준 공격에 투입됐고요.
아, 이번만큼은
정수영 반대편으로 바운드 슛! 심재복, 정수영 높은 타점슛!
정의경 안 됐죠.
자 반대편입니다.
임경완의 마무리.
임경완의 마무리!
아, 패스 가로채기.
가로채기 김현빈.
자, 빠른 선수입니다.
삼 대 이죠.
김현빈이 반대쪽으로 슈팅 페인트 이후에 이한솔 득점. 심재복 오른쪽에서 막힙니다.
리바운드 이성민.
인플레이.
빠르게 다시 이한솔 오픈 찬스.
조태훈 열렸어요. 이한솔 득점. 인천에게는 쉽지 않은 점수차가 될 것 같은데요. 정희경 돌파 득점.
파고 들었죠.
패시브 김현빈 던집니다. 득점.
어!
연결한다면은 십 점 차까지 갈 수 있습니다. 조태훈. 김현빈이 던집니다만은 맞고 들어갑니다.
오!
김현빈 뒤로 김진호 멀리서 수비 맞고 굴절된 볼이 들어갔습니다.
아, 수비에 맞고
스카이 공격, 그러나 패스가 연결되지 않았고 반대편 이준희 열렸습니다.
스카이 패스 하지만 공 놓쳤죠. 길게 이준희 다시 한번 이 김진호에게 묻어나고 있습니다.
노룩 패스 김진호. 신재복 정수영 던집니다. 바운드 슛. 정수영 신재복 러닝슛 득점.
신재복, 오, 신호가 어, 지금 공격차 파울.
김진호 아, 공격차 파울이 선언되면서 정성이 잡았습니다.
박민호.
박민호 득점. 박영준 신재복 안쪽으로 오버슛 성공. 김명종 던집니다. 그러나 안준기가 또 막았습니다.
하지만 안준기 다시 한번 세이브해요.
자, 길게 연결 전진수 가운데서 바운드 슛.
길게 전진수.
자, 두산과 인천도시공사의 시즌 세 번째 대결은 두산이 웃었습니다. 이십칠 대 이십일로 두산이 이겼습니다.